오늘 드디어 고궁, 두 번째 고궁 덕수궁에 왔습니다.
한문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당시에 사용되었던 한글 표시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영어로 된 표시도 있어서 문이 하나 크게 보입니다. 광명문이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이 문은 이곳으로 옮겨온 지 지금 한 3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원래 있던 자리고요. 그 전 약 100년간은 궁궐의 서쪽 구석에서 유물들의 전시관으로 사용했었습니다.
여기 원래 조원문이라는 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없어졌는데 다시 복원을 계획 중이라고 하네요. 중화전 행각, 중화전. 저기가 중화전이구나.
어떤 관람객들이 들어오시면서 아, 여기는 이렇게 휴게실이 잘 만들어져 있네 하면서
와,
왕이 다녀서 특별히 누런색으로 깔았을까?
중화전.
왕의 용상 뒤로 삼곡병이라고 하는 나무 병풍이 있는데요. 그 병풍에 이제 꾸밈도 용머리를 최대한 많이 넣어서 당당한 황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화전 앞에서 바라본 중화문, 덕수궁 모습입니다. 두무입니다. 화마를 물리치기 위해 있는 곳인데요. 여기 만자가 새겨져 있어서 황제의 그런 국가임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입니다.
자, 보시면 이 네 개의 건물이 다 제각각 개성이 달라요. 석어당. 자, 저 건물은 원래부터 이 경운궁의 터줏대감과도 같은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서구식으로 가는 과정에서 조언을 받던 그런 고문들이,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어요. 그 중에 영국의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석조전,
고증과 검증을 거쳐 복원한 석조전. 이었던.
교육, 의료, 불량형 통일. 지금 석조전 지하에 있습니다. 네. 중화전이 보이고요. 저희가 석조전 지하는 갈 수 있는데 지상 2층은 사전 예약을 해서 해설과 함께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전에 하지 못해서 들어가지 못했네요. 여기는 준명당, 그리고 옆에 즉조당, 이곳은 석어당입니다. 네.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석어당 고종의 친서가 친필 되어 있고요. 여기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입니다.
중화전 앞에 보이고요. 덕수궁 정관헌.
보면은 행복도 하고 장수도 갖고 이 건물에 찾아보시겠어요? 네, 요 힘이 좋아서 휙 날아올랐어요.
연애 장소로 사용된 곳이군요. 나무인데 여기 박쥐가 있어요. 박쥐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저 위에도 한 마리가 더 있어서 복을 가져다 준다고 이렇게 새겼다고 합니다.
이곳에 모셔졌다가 향후에 예로서
궁전 정사각형으로 생긴 건축물이고 명성황후 시신을 안치했었다고 합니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궁전으로 화재의 발원지예요. 우리가 1904년에 경운궁에 큰 화재가 났는데.
와, 멋지다. 덕수궁 현대미술관, 덕수궁 미술관에 왔습니다. 위에 층부터 관람이 시작되네요. 와, 여기가 걸레 각사의 터군요. 다 일제시대 때 다 거의 망가졌다고 합니다. 전각들이 털리고 또 팔리고. 와, 연못이네요. 엄청 큰데요? 와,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네요. 와, 물고기라도 있니? 와, 와, 물이 아주 시원하게 콸콸 쏟아져 내립니다. <laughs> 카페가 있군요. 네. 이상으로 덕수궁 관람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일제에 많이 훼손돼서 지금은 초창기 그 공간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거를 지금 와서 다 찾을 수는 없지만 최대한 뭐 가능한 수준 내에서 복원하여 옛 영광을 조금이라도 좀 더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문으로 그럼 나가겠습니다.